팔월에 오십팔 년 개띠들이 반드시 조심을 해야 하는 것은 지나치게 상황을 낙관적으로 보거나 신중함이 지나치게 되어 기회 포착을 하는 타이밍에 문제를 일으킬 수 있으므로 일에 대한 완급 조절을 잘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처음에 예상했던 상황에서 다른 방향으로 전개되는 경우가 있는데 순간적인 판단에 의해서 일을 처리해야지 고지식한 모습을 취하거나 현실에 안주하는 태도를 보이게 되면 상황에 대처하지 못하고 좋은 기회를 놓치게 될 수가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본격적인 찜통더위에 여름 휴가가 시작되는 팔월, 시원한 바다나 계곡으로 가족들이랑 나들이 계획을 세워보는 것은 어떨까요? 팔월에는 주어진 기회가 왔을 때는 놓치지 말고 자기의 것으로 만들어갈 수 있는 결정력을 높이는 일을 게을리하지 않는 것입니다. 성공한 사람들의 경우에는 많은 기회가 와서 성공한 것이 아니라 준비를 하고 있는 상태에서 기회가 왔을 때 그 기회를 자기의 것으로 소화하느냐 못하느냐에 따라서 성패가 결정이 되듯이 그 기회를 내 것으로 만들기 위해 준비된 사람이라는 모습을 보여줄 필요가 있는 여러분들이 되어야 합니다. 이렇게만 하신다면 노력만 하고 결실을 거두지 못했던 일들이 결실을 보게 되는 때입니다. 전반적으로 볼 때 팔월은 여러분의 운을 십 분 발휘할 수 있는 때이니 다소 무리가 따르더라도 승부를 걸어봐도 좋을 시기입니다. 이번 영상 오십팔 년 개띠들의 이천이십사 년도 팔월의 운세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팔월에는 이것은 꼭 하세요. 그러면 운이 터져서 재물이 넘쳐나게 된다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을 부탁드립니다. 제가 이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는 것은 물론이고 다음번 운세들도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모모도도입니다. 운의 흐름, 총운, 조언, 행운, 그리고 대인운, 직업운, 애정운, 재물운, 건강운 순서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가르쳐 드리는 대로 여러분들이 따라 하신다면 팔월은 제가 책임을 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팔월의 운의 흐름을 보면 다음과 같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일 일부터 십 일 사이에는 가능할까 싶은 계획을 진행을 하고 있다면 좋은 결과를 기대할 만합니다. 직관력이 아주 좋아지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또한 여름 휴가가 있는 때라서 가급적이면 많은 사람들이 만나면 행운이 잇따릅니다. 그간에 소원했던 가족이 있다면 먼저 연락을 취해보세요. 잘 먹고 적당히 움직여준다면 몸도 마음도 상쾌해집니다. 십일 일부터 이십 일 사이에는 신체적 활력이 넘칠 뿐 아니라 갖가지 행운으로 즐거움이 넘쳐나는 시기입니다. 한편으로 일과 관련된 미팅에서도 기인을 만나게 됩니다. 여러분들을 후원하는 사람을 만나니 마음 놓고서 일을 합니다. 만약에 진로 변경을 고려를 하고 있다면 추진을 해보셔도 좋을 것이고 현재의 위치가 아닌 곳에서 행운이 따르고 있으니 이러한 변화를 귀찮아하면 안 됩니다. 당장은 실행할 수 없다고 하더라도 조금 큰 계획을 세워보는 것도 좋을 때입니다. 이십일 일부터 팔 일 사이에는 다른 사람의 말을 경청을 할 때 행운이 따릅니다. 또한 별다른 이유 없이 심리적으로 불안전해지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이럴 때는 여러분들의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사람을 만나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것이 좋습니다. 또 문서상으로 이득을 취할 수 있는 시기이므로 계약이나 매매가 유리하게 성사가 될 것입니다. 팔월의 총운을 보면은 주변 사람들을 지나치게 의식하게 되어서 행동이 부자연스러울 수 있으며 아울러 친한 사람들에게는 자신의 생각을 강요를 하거나 다소 강압적인 태도를 드러낼 수도 있으므로 융통성 있는 자세로 상대방의 입장을 충분히 이해를 하시고 소통하는 자세가 문제를 일으키지 않을 것입니다. 팔월에 조언을 말씀을 드리면 노력을 게을리 한다면 얻어지는 것도 없다는 것을 교훈으로 새겨야 할 것입니다. 그때그때 즐기기만 하고 해야 할 일을 하지 않는다면 헛되게 보내는 팔월이 된다는 것이죠. 다른 분야에 열중을 하는 것은 좋지만 지금 하고 있는 나의 일을 혼란스럽게 만든다면 이것은 좋지 않은 결과를 불러올 것입니다. 그러므로 먼저 자신의 일에 대한 책임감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팔월에 여러분들에게 행운을 주는 방향은 동쪽 방향입니다. 독자적이고 독창적인 생각이 용솟음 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방위입니다. 또한 금전운이 따르고 구직자라면 좋은 직장을 얻을 수 있는 방위입니다. 색깔은 흰색입니다. 선택할 일이 생긴다면 흰색을 먼저 찾는 것이 좋습니다. 숫자는 이와 팔이고 삼과 구는 좋지가 않습니다. 복권 등 당첨번호와 연결을 시켜서 응용을 해보십시오. 여러분들과 잘 맞는 인물로는 돼지띠생들입니다. 평소에 절친하지 않았던 사람과 갑자기 가까워질 수가 있습니다. 또한 어려울 때 물질적인 도움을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대인관계에서는 다양한 사람을 알게 되고 재밌고 좋은 시간을 갖게 됩니다. 또한 평소에 알고 싶었던 정보를 습득하게 되므로 새로운 사람과 새로운 일을 생각해 볼 수 있게 됩니다. 도움을 주는 사람이 있고 적재적소에 도움이 나타나는 시기입니다. 특별하게 나를 생각하고 아껴주는 사람이 있고 그 사람을 통하여 여러모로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직업적으로는 여러분들 욕심만 잘 조절을 한다면 만족할 수 있는 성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현재는 새로운 일을 벌리거나 새로운 투자를 시작하는 시기는 아니고 지금까지 해왔던 일을 잘 관리를 하고 잘 되게 번창을 시킬 때입니다. 무리하게 욕심을 내지 않는다면 일이 잘 풀리게 되어 적잖은 보상을 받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애정적으로는 여러분들 좋아질 수 있는 시점이지만 방심한다면 놓칠 수 있으므로 이성 문제만큼은 시간과 노력을 할애해야 합니다. 팔월에는 너무 직접적으로 여러분들의 감정을 표현하는 것은 좋지 않으며 은근하고 간접적인 방법으로 마음을 전달하여야 상대방의 마음이 더욱 달아오르게 될 것입니다. 재물적으로는 팔월에는 여유롭게 보낼 수 있는 시기입니다. 기대했던 수입보다는 많은 금액을 수중에 넣기 때문에 관리만 잘 한다면 적지 않은 목돈을 만질 수가 있을 것입니다. 열심히 일한 것을 통해서 재물을 얻으려고 하는 것이므로 부업이나 투잡도 가능한 운입니다. 단 남의 것을 탐을 하거나 욕심을 내서는 화를 불러올 수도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사업을 하는 경우에는 지나친 욕심으로 인해서 오히려 화를 불러올 수도 있으므로 하는 일에 충실하면서 때를 기다리고 충분한 준비를 해야 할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과욕을 버려야 하며 수입의 일정 부분에 대해서는 반드시 안전자산에 투자를 하시고 나머지 금액에 대해 주식이나 펀드와 같은 위험성이 따르는 자산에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건강적으로는 일과 관련된 스트레스로 힘든 시기입니다. 특히 이 시기에는 겉으로는 드러나지 않고 있지만 내적으로 병이 쌓여서 한순간에 무너질 수도 있으니 간이나 폐 등이 상하지 않도록 평소에 술과 담배를 자제를 하시고 규칙적인 생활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화를 다스리지 못한다면 혈압에 무리가 올 수도 있으니 평소에 여유롭고 편안한 마음으로 자신을 잘 다스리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팔월에 여러분들의 추천 음식으로는 녹차입니다. 눈과 머리의 피로를 풀어줍니다. 당뇨와 혈압에도 효과가 좋다고 하네요. 또한 건강을 위해서라면 동네 한 바퀴라도 가볍게 조깅하기를 권해드립니다. 반면에 과다한 운동 역시 근육계통을 다치게 할 수도 있으니 자신에게 맞는 적당한 운동을 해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제가 팔월에 오십팔 년 개띠들의 운세에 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늘 여러분들 가정에 사랑과 행복이 넘치는 삶을 만들어 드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